사무엘상 2장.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하나님과 같은 반석도 없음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바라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능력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는 삶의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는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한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소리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clears throat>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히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느니라. 그가 그의 거룩한 자의 발을 지키시며 악인들은 흑암 중에서 잠잠하리니 악인들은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지리라. 하늘에서 우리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들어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이 이러하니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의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그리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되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것을 원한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되 아니라, 그 사람이 이르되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이르되 아니라 지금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음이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려고 그의 남편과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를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구하여 얻어 바친 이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나니라. 아멘.